네, 오늘 이 시간에는 서밋스쿨의 목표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우리는 서밋스쿨 운동을 왜 하는가, 어, 그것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서밋스쿨의 목표가 뭐냐? 변화와 성장입니다. 예, 그 세상에 학교가 다 있는데 우리가 왜 이런 걸 합니까? 예, 그리고 음, 우리나라처럼 교육에 관심 많고 또 우리나라처럼 어, 사실 교육의 변화 때문에 우리나라가 오천 년 동안 정말 가난한 나라였는데 어, 지금은 세계 십일 위 경제 대국으로 또 뭐 세계적인 뭐 아이티 강국으로 이렇게 성장하게 했잖아요. 그 사실은 한국인들의 우리 사실 우리 앞세대 부모님들의 그 교육에 대한 열정, 그것이 우리의 한국의 미래를 바꿨죠. 근데 지금 이제 한국은 또 우리 자신들이, 우리 후대들도 상당히 지금 중요한 시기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처럼 우리가 공부하던 그런 때가 아니에요. 어, 옛날에는 그냥 그 달달달 외우고 그래서 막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이제 시험 치고 그래서 좋은 점수를 받으면 어, 그래서 대학을 가라. 그래서 이제 우리 앞세대의 부모님들은 우리 세대까지는 야, 그래도 대학은 나와야지 뭐 그런 시대였죠. 그래가지고 나오면 사실 또 취직도 되고 먹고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어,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어, 모든 부분에서 이제 디지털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장도 이제 스마트 팩토리 해가지고 얼마 전에 제가 보니까 이제 치킨 사업도 일 인이 합니다. 그 사람이 양념만 하고 이렇게 넣으면 로봇팔이 딱 합니다. 우리나라입니다. 다른 나라가 아니고 우리나라. 그래서 아무것도 필요 없대요. 그게 더 정확하대. 왜 그러냐면 이제 로봇은 딱 시간 맞춰서 하잖아요. 뭐, 뭐 사람들은 튀기다가 가서 전화 받고 뭐 딴 거 하고 뭐 이러다 보면 어 시간 지났네 하고 더 구울 수도 있고 또 좀 어쩌다 보면 덜 구울 수도 있고 뭐 이상하게 할 수 있어요. 로봇은 딱 세팅된 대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맛이 딱 좋대요. 일정하게 나온대요. 그래서 이제 알바생 고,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알바생이 뭐 오늘 출근했니 안 했니, 또 뭐 저 보너스를 달, 달라고 하니 안 하니, 뭐 휴가를 줘야 되니 안 주니, 그거 필요 없어요. 이제 그런 시대가 됐죠. 그래서 이제는 옛날처럼 그 뭔가 이렇게 외우고 뭔가 이렇게 자기가 해왔던 그 옛날 우리가 배웠던 그 방식으로는 이제는 현대에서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아직도 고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제 이 코로나가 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전 세계가 완전히 엄청난 그 변혁이 이미 진행되고 있었는데 그게 아주 가속화되어서 아예 우리 생활 속에 지금 깊숙이 파고들어서 이제는 진짜 이거 대비하지 않으면 아예 아무것도 안 되는 시대입니다. 이제 이게 첫 번째 요인이고요. 두 번째 또 변화가 뭐가 필요한 시간이 됐느냐. 어, 학교라는 곳이 이제 많은 아이들이 그 학교에 가니까 많은 아이들이 어떠냐면 요즘 애 하나 둘밖에 안 낳기 때문에 전부 다 집에서 오냐 오냐 넌 최고 잘했어 어, 이렇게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주인공이 안 되면 이제 힘들어하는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 심지어 뭐 우리 그 사모님이 학교에서 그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떠냐면 애가 뭐 문 열고 가는데 내가 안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막 가서 막 머리 막 들이받고 막, 막 이런 거야 이제. 어, 조금만 안, 칭찬 안 해주면 막 삐끼고 아가 완전히 그냥 막 힘 쫙 빠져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인간관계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요즘 사람들이, 그러니까 학, 학생들이 너무 이렇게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스엔에스 이런 데 너무 빨리 노출되니까 비디오 이런 게 빨리 노출되죠. 이제 문제는 또 부모님들이 너무 똑똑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아이들에게 많은 걸 잘 해주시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 다음 아까 말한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이렇게 크다 보니까 어떤 그 갈등이 서로 많이 생기는데 그 갈등적인 것에 대해서 해소할 능력이 부족해. 어떤 현상이 생겼느냐? 학년이 올라가고 이제 한 삼, 사 학년부터는 아이들이 벌써 이제 뭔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죠. 어떤 정도 생기냐면 이제 그전에도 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 삼, 사 학년부터는 어떤 현상이 있냐면 그때부터 이제 아이들이 사춘기 초기가 와요. 어떤 현상이냐? 첫 번째, 어, 세상에 많은 그 유혹들이 찾아오니까 일단 게임, 이제 남자애들은 바로 폰 게임 뭐 이런 게 이제 빠지기 시작하고, 여자애들은 에스엔에스 뭐 이런 데 이제 본격적으로 막 이제 서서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 학년, 육 학년부터는 약간 노력이 필요하거든. 근데 이제 그 전까지는 조금만 잘해도 이게 발, 예를 들면 숙제를 해도 뭐 별로 할 게 없잖아요. 요즘 또 시험도 안 쳐. 그 요즘 애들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중학교 한 이 학년 돼야 처음 시험을 쳐요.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거의 없어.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 중학교 이 학년이 됐는데 애들이 이거 시험 치러 갔는데 너무 긴장해가지고 두 번만 세 번만 해가지고 자기 아는 거 다 까먹고 시험지를 딱 받는 순간 이게 너무 이제 막 이게 잠이 안 올 정도 막 이제 이상해지는 거야 이제. 아이들 너무 잘 키우셨는데 너무 과잉 보호가 오히려 아이들을 더 이상하게 만드는 줄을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렇게 되고 또 웃기는 거는 아까 말한 그런 그 비디오나 이제 인터넷 이런 것에 너무 환경이 많이 노출되니까 또 쾌락적인 문화, 이제 세상이 즐거운 문화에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인내심, 그 다음에 어려운 것에 대한 도전, 뭐 이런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어려운 것에 도전하려면 전제조건이 뭐죠? 내가 그것을 좋아해야 돼.
그래야 그걸 감당하잖아요. 근데 내가 뭘 좋아하는지는 몰라. 그 왜 모르는지 이유는 뭐냐? 한 번도 자기가 생각해보고 선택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자율권을 줘야 되는데 자율권도 준 적도 없어. 이게 좋다. 뭐 좋죠. 근데 문제는 그건 자기 생각이에요. 부모님이 틀릴 수도 있거든. 부모님이 본인의 상처나 본인의 어떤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무조건 얘기한다. 어, 그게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되고. 그것도 세상에 나가서, 그럼 더 웃기는 거는 세상에는 뭐 하죠? 사람들이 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문가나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은 주로 뭡니까? 주로 마케팅입니다. 이걸 통해서 뭔가 이렇게 그 이익을 보기 위한, 뭐 지금 잘못하면 이거 늦습니다. 이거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불안감을 조장하고 두려움을 조장하고 막 실패가 모든 막 끝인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죠. 그 상황 속에서 아이들은 뭐 할까요? 똑같이 성공, 뭐 좋은 대학, 뭐 돈 이런 거 막 쫓아가니까 경쟁에 똑같은 것을 두고 시험 점수를 가지고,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죠. 어렵죠. 아까 말한 이제 어떤 것을 견딜 힘은 없죠. 학교, 이제 중고등학교 가면 이제 완전 거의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들 스트레스 받으니까 서로 막 서로 상처 주고, 그게 뭐 학교 폭력, 막 에스엔에스 왕따 시키고 막 그런 거, 이게 흔한데, 그래서 막 우울증, 자살 이런 거 청소년들 지금 제일 다 겪고 있는 건데 학교 그만둔 애가 그렇게 많고. 근데 많은 부모들이 뭐 하냐, 우리 애는 안 그러겠지 설마. 예, 자기는 안 그럴 거라고 확신하고 살아. 우리 애가 얼마나 착한데. 근데 이것은 어떤 그 시스템 속에 있기 때문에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사실은 굉장히 똑똑하고 훌륭할 수 있는데, 더더욱이나 요즘 그 이런 정신 관련된 쪽에 이 산업이 발전하면서 별거 아닌 문제를 막 엄청나게 큰 문제인 것처럼 무슨 이상한 이름을 붙여. 그래갖고는 그게 뭐 에이디에이치디니 뭐니 하면서 이제 그 사람에게 이거 약을 먹어야 되니 뭐 상담을 받아야 되니 큰 문제인 것처럼 얘기해서 그 아이를 더 이상하게 만드는. 심지어 요번에 그랬다잖아요. 자기 우리 저 백상우님 자기 상담하는데 어떤 엄마가 일 학년 이 학년 때 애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상하다고 말을 들으니까, 그래가지고는 어, 요번에도 그 상담하다가 만약에 그럴 거면 자기는 뭐 정신과 상담이나 아니면 진짜 심리학 상담을 받으려 했대, 심리 상담을. 근데 우리 백상우님이 아닌데요. 걔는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고 인재예요. 애가 얼마나 창의성이 뛰어난데요. 그러니까 뭐 눈물을 펑펑 흘리고, 어, 그냥 진짜 그 애가 한 걸 봤는데 그림 너무 진짜 창의적으로 잘 그렸더라고요. 결국에는 그, 그 사람에게 진짜 그 아이의 좋은 재능을 찾아서 발견하고 도와주면 되는데, 이 시대가 그걸 못하게 한 시대. 시대는 사실은 지금 그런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일자리 없다지만 지금 그 네이버니 카카오니 이런 저기 그런 쪽에서 전문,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창의적으로 생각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컴퓨터 기술자, 그거는 사람이 없답니다. 연봉이 너무 올라가고 있대. 그거는 서로 지금 구하려고 난리인데, 어, 서로 빼가려고 한대. 에이아이 전문가 이런 거는 뭐 서로 데리고 가려고 에이아이 연구할 수 있는 사람, 사람들은 지금 막 부족해요. 그런데 뭐 새로운 어떤 창의성이 있는 분야 있잖아요. 그런 분야는 지금 사람이 부족해. 없어서 뭐 그거는 뭐 부르는 게 값이라는데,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일자리가 없대. 근데 그럼 창의성은 어디서 나옵니까? 우리의 생각 속에서 나오잖아요. 어떤 생각 속에서? 그래, 나는 안정적인 직장을 얻을 거야. 나는 잘리지 않고 그냥 계속 다니면 돼. 그래, 나는 행복하게 뭐 어떻게 하면 놀까? 행복할까? 이것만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생각이 그 사람의 미래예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여러분들 생각대로 여러분들 인생이 결정돼요. 근데 아이들의 생각 속에 이미 뭐가 이상하게 들어갔어요? 이상하게 많이 들어갔어요. 뭐 조그만 꼬맹이들부터, 야, 너 집 어디 살아? 평수 몇 평이야? 누가 아버지 차 뭐 몰아? 아, 우리 아버지는 뭐 어떤 사람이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애들끼리 뭐 옛날에 뭐, 뭐 보일러 광고, 우리 아버지는 뭐도 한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뭐도 한다? 뭐 그런 거. 어. 근데 그 생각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람의 말 들어보면 알아요. 행동하는 거 딱 보면 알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잠언 사 장 이십 절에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실제로 아이들이 얼마나 부정적인가. 그 학교 현장에 아이들의 목소리를 딱 녹음해 보면 일단 학년이 올라갈수록 욕이 기본이고, 무슨 그 있잖아요. 신발 나오는 욕, 그 다음에 뭐 지읒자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쫙 나오고, 그 다음 부정적인 거, 뭐 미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안 된다, 이번 생에는 글렀다, 뭐 무슨 포, 수포, 영포, 뭐 온갖 거. 이게 초등학교 벌써 고학년부터 벌써 나타나요. 사실은 엄청 많은 것이 나타나 있고, 아이들이 행동이 그냥 무기력해. 그에 대한 대처가 아무도 없어. 오히려 학교는 현장은 뭐라고 말하느냐? 넌 벌써부터 그 모양 그 꼴이냐? 아이들을 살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죽이는 거야, 했네, 현장에는. 그래서 우리는 뭐 했냐? 서밋스쿨을 하자는 거야. 학교 현장이 이렇게 너무 죽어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선생님들대로 학부모들한테 뭐 조금만 공부 좀 시키, 열심히 시키려고 하면 왜 우리 애를 뭐라 하냐고 이렇게 오해하고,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약간 이제 아휴, 그러려니까 욕먹을 바야 차라리 막 민원 들어오고 그러는데 난 못하겠다 이렇게 되고, 또 학교 선생님 안 하니까 부모님 또 답답해 이제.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학원 보내야 돼. 그러면 사교육은 사교육대로 많이 들고. 재밌는 사실은 한국에 지금 많은 부모님들이 어, 지금 삼, 사십 대, 오십 대 사실은 자녀들 교육시킨다고 부모들 노후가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지금 이런 어려움 속에 있다면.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있는데 우리가 복음 가진 사람으로서 그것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 살리자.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그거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왜? 출애굽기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바로가 이스라엘 그 모든 유아들을 다 죽이는 시대가 있었잖아요. 마찬가지 지금 아이들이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시대라. 아이들이 전부 다 어린 나이에 벌써 술, 담배 엄청 하고 왜? 희망이 없어서. 피씨방 가가지고 맨날 왜 게임합니까? 진짜 내 인생에 희망이 없어서. 그 아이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돈이 최고인 것처럼 자꾸 시키니까 아이들이 그 우리 큰애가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그, 그 학교에 막 아이들 전부 다 남자애들 막 상당수가 전부 다 뭐 했다? 그 사설 스포츠 토토. 그래가지고 막 그 돈 뭐 걸고 서로 막 어, 요번에 만약에 손흥민 나오는 경기 있잖아요. 몇 대 몇 그 저들끼리 결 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돈 땄다. 그럼 어떻게 되죠? 걔는 공부 못해요, 이제. 왜냐, 그거 지가 한 십만 원 걸었는데 돈 한 이백만 원 벌었다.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선생님 공부가 들어오겠어요. 그랬, 그랬다잖아. 실제로 어떤 애가 막, 그 우리 큰애 증언입니다. 수업 시간에 갑자기, 와! 하고 벌떡 일어났대. 수업 시간에 벌떡 왜? 그 보고 있다가, <laughs> 보고 있다가 휴-, 휴대폰으로 미국 이런 거는 아이스하키 사 대 리그 다 합니다. 미국 엔에이치엘, 내셔널 하키 리그, 엔비에이, 농구, 이거 우리나라하고 시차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시간에 그거 한단 말이야. 그거 보고 있는 거야, 보고. 돈 걸어놓고. 이겼어. 우와! 하고 벌떡 일어나 수업 시간에. 미친 거지. 그 상태에 대해서 공부하겠어요? 그거 중독입니다, 중독. 완전히 이제 이상한, 여자애는 여자들끼리 이제 어떻게 하냐, 막 이상한 뭐 약간 옷 벗고 막 이래가지고 돈 벌 아저씨들한테 이러면 뭐 좋아요 눌러주면 뭐 그 지, 지가 뭐 되는 것처럼, 아니면 막 연예인들 막 좋아하는 거, 막 거기서 지 인생을 걸어. 왜? 진짜 자기 인생을 걸어야 될 걸 못 찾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걸 보여줘야 되는데 부모들이 맨날 뭐 전혀 지한테 와닿지 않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도 마찬가지, 뭐 좋은 대학을 가라, 뭐 뭘 해라, 뭐 그게 나하고 지금 그게 나하고 무슨 의미가 있냐 말이야. 그래서 나에게 뭔가 되어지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읽은 말씀이 뭐냐? 에베소 사 장 십삼 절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자, 제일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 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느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느냐? 왜 그리스도 예수에 대해서 얘기하느냐? 우리 인간이 하나님 없이 아까 말했듯이 내가 행복해지려고 하면, 요번에 서밋스쿨 시간에 그거 했어요. 그 아이들에게 우리 둘째 시간에 이제 그 사모님이 아이들한테, 야, 너희들은 왜 공부하니? 그 근원적인 질문이잖아요, 사실. 그거부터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뭐 다 좀 아이들이 어려서 그런가 좀 대답이 이상해. 그러더니 나중에 이제 그래 사실 우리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 하면서 이제 뭐 그러다가 행복해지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 뭐 돈 뭐 이런 거 얘기하다가 건강 뭐 이렇게 하다가 근데 시-, 진짜 행복한 건 이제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그 사십 분 내로 모든 게 끝내야 되니까 아 진짜 중요한 건 뭔 줄 아니? 하면서 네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 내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 그 사람이 될 때 진짜 행복이 오는 거야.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건 어, 어떻게 하면 그게 될 수 있습니까? 아까 말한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요, 세상의 수많은 물질적인 거 그게 더 좋지. 그, 그게 뭐 가치 있어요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돼요. 다시 말하면 예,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서밋이 돼야 돼요. 신기한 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 나에게 있는 아까 여러 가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문제가 오잖아요. 환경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상황이 억수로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 상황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힘을 내가 누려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엄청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진짜 희망을 발견할 수 있잖아요. 도전할 수 있잖아요. 꾸준히 뭘 할 수 있잖아. 보이지 않지만 우리 어머니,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 저한테 예를 한번 들어볼게. 제가 그 개척교회 목사님 아들이었거든요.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에 엄청 어려웠어요. 그 오죽하면 집이 없어가지고 그 상가 건물에 사, 그 사 층 상가 건물에 임시로 그 베니어 합판대고 <laughs> 이렇게 공간 만들어서 거기다가 맨바닥에 그 이상 하나 깔고 이렇게 잤단 말이야. 겨울에는 후 하면 이렇게 여, 연기가 나는 그 정도로. 그 아침에 추운데 내가 출, 그 학교를 갈 때 어떻게 갔냐면 그 상가니까 그 당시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렇게 약간 그 개수대 비슷한 거, 그 저기 뭐야 싱크대는 있는데 그 가스 불이 있거든요. 그거 켜서 이렇게 뭐 물 끓여서 바깥에서 이렇게 씻는 거야 이제. 머리 이렇게 감고 어떨 때는 찬물에 감기도 하고 막 그래서 학교 갔어요. 밥도 제대로 못 먹고. 그 상황 속에서 제가 공부를 했어요. 뭐 어떻게 공부했겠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상처받잖아요. 나는 왜 이럴까? 아, 나 이렇게 하면 어렵잖아요. 그죠? 저희 아버지 어머니 그때 얼굴 딱 보니까 대학 등록금 대줄 형편이 못 돼서 실제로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냐, 뭐 달세를 뭐 방 우리가 저 사택 달세 제대로 못 내가지고 뭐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무슨 대학 등록금을 대. 그러면 제가 공부할 소망이 있어 없어요? 그럼 포기해야지. 그럼 아이고 우리 집은 걸렀네. 나는 이제 공장에 가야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정상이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어요. 중요한 말이에요. 믿음이 들어가면 정체성이 있어. 난 하나님 자녀면 그거 상관없다는 거야.
아, 요즘 알바 자리가 없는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거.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나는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그게 돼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느냐? 그렇게 공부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대학 갈 때도 등록금, 그 일 학기 등록금 누가 헌금해 주셔서 다행스럽게 누군가가 도와주셔가지고 들어갔어요. 제가 그랬잖아. 가는 순간 그 일주일 생활비 내한테 만 원 줬다고 저희 아버지가. 근데 그걸 들고 나는 학교를 갔다니까요. 어떻게 갔느냐? 믿음으로. 근데 내가 그, 그 길로 가가지고 사 년 뒤에 졸업을 했어. 휴학도 한 번 안 하고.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거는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랬어요. 실제로 내가 만났던 우리 그 옆에 있던 내 선배들 내가 만나보니까 그 사람들도 다 형편어려웠어. 그, 그 사람은 그러니까 힘드니까 공통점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어렵더라고. 다 예수 믿는 사람들 왜 이렇게 돈이 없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다 이제 어려워. 그래가지고는 그 내 선배들이 다 뭐 했느냐. 남자들이니까 다 하나같이 뭐 했냐면 군대를 학사장교로 가든 알오티씨를 가든 그래갖고 등록금을 다 받더라고. 그러니까 장기 신청해가지고 그 다 가. 그 다음에 또 그게 안 되는 사람은 다른 어떤 걸 알바를 해. 뭐. 그 저 학교 다닐 때, 대학 다닐 때 알바를 기본 세 개 했어. 하루에만 세 개. 그래갖고 재밌는 거는 내가 제 동생의 재수 학원비를 제가 냈어요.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내가 재수 학원비 내가 냈단 말이에요. 제가 자랑이 아니고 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능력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하게 하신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은 내가 심지어는 그, 그 자취방을 하나 얻는데 그 자취방에 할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내보고 총각아 부르니까 예 그러니까 아, 그 내 총각한테 부탁이 하나 있다. 예, 뭔데요? 그러니까 아, 우리 손자 손녀가 중학생인데 총각 우리 애들 좀 가르쳐 줄 수 있나? 참 웃기죠. 내 삼십만 원 받아가지고 그때 당시 이제 옛날이니까 쌌어요. 그래갖고 그 집, 그 이제 그래갖고 십만 원 월세 주고 난 이십만 원 갖고 내 그 한 달 용돈하고 그 다음 더 웃기는 거 할머니가 또 자기 손자 가르쳐 준다고 옛날에는 그 자취방 뭐였냐면 연탄불 있고 그랬거든요. 제가 학교 공부하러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연탄불 꺼, 꺼질까 싶어가지고 할머니가 와가지고 연탄불도 갈아주시고 어떨 때는 심지어는 내 먹는 거 힘들다고 김치도 갖다 주시고 다, 다 그렇게 살았어. 아무 그냥 제가 노력했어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거잖아. 하나님이 함께하면 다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요. 모든 문을 여시는데 사람들이 그게 안 돼 있어. 그러니까 맨날 걱정하고 염려하고 막 그래서 하는 거예요. 뭐 해야 되냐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돼야 돼. 여러분들이 진짜 믿었으면 내 삶에서도 하나님 역사하신다. 이거 믿으면 여러분들 걱정, 염려 사라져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권능을 주셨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요즘 아이들이 이 능력이 없어요. 요즘 세상 사람들이 다른 기술은 있을 수 있어요. 무슨 뭐 컴퓨터에 아주 천재일 수도 있고, 음악을 엄청 잘할 수도 있고, 뭐 춤을 잘 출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기능이 뛰어난 거는요, 그거는 이제 아무 의미가 없어. 요즘 그 에이아이 화가도 있고요. 이제 에이아이 목사도 나올 거고 다 나와요. 근데 재밌는 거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게 있어. 방금 제가 한 증인은 될 수 없어요. 저는 지금 제 증인 돼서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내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나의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걸어, 걸어오게 하셨는가. 나는 그걸 얘기할 수 있다고. 그리고 우리는 실패해도 낙심하지 않아요. 오히려 돈 안 되는 거에 투자할 수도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한 사람이에요. 그, 그 사람은 어떻게 되죠? 내가 치유받은 사람은 내가 있는 모든 환경 여건을 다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아이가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그 아이는 어느 조직을 가도 살아남아요. 다른 사람이 다 공격해도 그 사람, 그 분위기를 바꾸는 사람이 돼야 돼. 그 분위기를 주도하는 사람이 돼야 돼. 근데 요즘 아이들은 그게 아니야. 막 불평하고 불만하고 막 싸우고 그것만 하지? 왜 이게 문제인지 똑똑한 건 알아. 근데 대안을 제시 안 해. 문제는 알아. 욕만 해. 저, 저놈 때문이라고. 사회가 이래서 그런 거라고. 대안을 제시해야 될까, 대안을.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돼야 되죠. 그게 하나님 능력 받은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그게 생깁니까? 이게 복음 안에 있으면요. 첫 번째는 내가 정체성을 확신해야 돼요. 아까 말한 나는 하나님 자녀다. 이거부터 출발해야만 여러분들 그 어디서 시작되는 거냐면 제가 아까 공부하시던 배경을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한 번도 공부를 가르쳐 주신 적은 없어요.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어릴 때부터 그냥 본인이 하신 거 제가 그대로 하면 아침에 조선일보 신문을 받아보셨거든. 어릴 때부터. 그럼 저도 아버지가 신문 보시고 나면 어떻게 하죠? 새벽기도 갔다 오시고 신문을 딱 보시면 시간 있으면 나도 신문을 봐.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봤어. 그러다 보니까 옛날에는 신문이 이렇게 세로로 돼 있고, 그 뭐 예를 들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옛날에 전두환이니까 뭐 전두환 대통령께서 이렇게 적혀 있으면 전두환 한자, 대통령 한자, 가스는 한국말이야. 그러니까 모르, 몰라도 뉴스를 많이 보니까 대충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대충 그 겐토로 찍어가지고 <laughs> 읽어. 계속 읽는 거야. 그걸 그때부터 지금까지 웬만큼 읽었으니까 어떻게 됐겠어요? 한자 공부 한 번도 나 안 했는데 중학교 가서 나 한자 거의 다 했어. 왜 다 읽을 줄 알아? <laughs> 왜냐면 이미 그렇게 오랫동안 읽었으니까. 두 번째, 집에서 아버지가 그냥 그, 그 당시 옛날에 엠비씨에서 민병철 생활영화라는 걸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했어요. 텔레비전에서.
아버지가 보시면서 자기가 영어 한번 해보겠다면서 하시더라고. 본의 아니게 나도 같이 뭐 봐야죠, 자기는. 같이 보다가 따라해. 뭐 그래서 그걸 따라하고 I like to, I like to 했어. 중학교 딱 갔는데 억수로 쉽더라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저보고 우리 아버지가 한 건 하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냥 그, 그 코끼리 그림 있고 밑에다가 E L E P H A N T 적어놓고 한글로 elephant 이랬고 L 강자 강 진하게 돼 있고 그, 그 밑에 따라 적게 이렇게 돼 있고 뭐 그런 거 하나 들고 오시더라고. 그래서 영어 공부하래. 내보고 그냥 주면서 어. 요거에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다음 말이 엄청 중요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한 게 딱 하나 있는데 제일 내 인생을 결정적으로 바꾸게 되는 가장 중요한 거. 진우야, 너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너는 걱정하지 말고 해라. 괜찮다. 내가 좀 잘 못할 때도 괜찮다. 너 잘한다. 할 수 있다. 너는 세계적인 인물이 될 거야. 그냥 믿어줬어. 못해도 아 그래 다음에 하면 돼. 괜찮아. 그냥 계속 격려만 해주셨어요. 그리고 당연하게 잘한 것처럼 말하셨어요. 근데 나에게 부담은 안 됐어요. 근데 엄청나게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무 근거 없는 자부심. 근데 그 근거 없는 자부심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자녀의 자부심이에요, 사실은. 하나님 자녀, 여러분들 뭐 있어요? 돈 있어요? 뭐 여러분들 뭐 공부 잘해요? 아무 상관없어요. 그거하고 상관없어. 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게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확실히 심어줬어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는 나는 환경이 별로 안 좋았는데 한 번도 낙심이 안 됐어요. 물론 저도 인간이니까 약간 옛날에 저 학교 다닐 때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그 요즘처럼 급식할 때가 아니잖아요. 맨날 가면 나는 김치하고 밥이야. 그 도시락 싸들고 가면 다른 애들은 좀 맛있는 거 뭐 이렇게 그 햄 이런 거 싸오고 그러면 우와 하고 그런 건 있었지만, 아, 그런다고 해서 제가 뭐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바뀌지 않았어요. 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속하면 여러분들은 성장하게 돼 있어요. 무조건. 낙심하지 않으면. 꾸준히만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없잖아. 그 힘을 어디서 받아야 돼? 이 영적인 힘에서 먼저 얻어야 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여러 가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것에서 자유로워야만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나에게 엄청난 자부심이 있어야 돼. 그 영적인 자부심이 있을 때만 나는 나는 괜찮아. 난 실패해도 괜찮고 나는 남들이 안 알아줘도 괜찮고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하면 어떻게 되냐? 나도 모르게 잘하게 돼요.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어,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여러분들 자녀가 왕 앞에 서게 돼요. 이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은 본의 아니게 이 답을 주는 사람은 되면요, 학벌이 별로 필요 없어요. 요즘 실제로 그래요. 그 요번에 뭐 네이버에 무슨 그 기술 담당 이사인가 그 사람 나와서 인터뷰하는 거 제가 신문에서 봤는데 그 사람은 한양대학교 일 학년 학교 다니다 말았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 넷마블이라는 그 회사의 회장은 그 고졸인가 중, 중졸, 중졸인가 하여튼 뭐 중퇴자예요. 하여튼 그 사람 재산이 사조가 넘어요. 상관없어요. 그 제가 뭐 지금 몇몇만 예를 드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 필요 없어요. 내가 답을 주고 어떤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능력만 되면 어떻게 되죠? 왕 앞에 선다니까 지금. 대통령 앞에 서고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 돼요. 그 하버드 중, 우리 쿠팡 그 사람도 하버드 중퇴한 사람이잖아. 음. 다 그래요. 음.